인간에겐 상상력이 있다. 인간의 상상력은 즐거운 상황을 그리기도 하고 괴로운 상황을 그리기도 한다. 그리고 즐거운 상상력은 대부분 자유로움과 관련되어 있다. 인간은 부자가 된 상상을 하면서 경제적인 자유로움을 꿈꾸기도 하고 여행을 하는 상상을 하면서 공간적인 자유로움을 꿈꾸기도 한다. 혹은 새처럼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상상을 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꿈꾸기도 한다. 이처럼 인간에게는 기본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소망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걱정거리 없이 자유로워지고 걸릴 것 없이 자유로워지고 신경 쓸 것 없이 자유로워지는 상태를 소망하는 것이다. 이런 근본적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지상세계를 초월한 영적인 존재들을 그릴 때마다 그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은 아닐까. 지상세계를 초월한 채로 영적 세계에 거주하는 영적 존재들에게 인간은 자신의 소망을 투사하는 것이다. 제임스 하이슬롭 교수는 미국 컬럼비아 대학의 교수였다. 그는 본래 회의주의자이자 유물론자였다고 한다. 그러나 천팔백팔십팔 년에 신묘한 영능력을 지닌 영매를 만난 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해 진지하게 관심을 갖게 되었다. 하이슬롭 교수는 일상 속에서 발견되는 심령현상들을 수집하기도 했는데 영적 세계를 경험한 사람들이나 초자연 현상을 경험한 사람들의 사례가 쌓이면 쌓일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 세상에서 나타난 수많은 사례들을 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세계와 영적인 존재를 여전히 불신하는 사람들에게 제임스 하이슬롭 교수는 다음과 같은 신랄한 비판을 하기도 했다.
나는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고 생각한다. 따라서 이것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주제를 논할 자격이 결여된 사람이라고 단정할 수밖에 없다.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와 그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무식한 인간이거나 판단 기준이 결여된 비겁한 자이다. 그들에게는 넉살 좋게 나타나지 말아라는 말 외에는 달리 할 말이 없다. 그런 사람들은 이 주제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인 것이다. 따라서 나는 그런 사람들과 토론을 할 생각은 조금도 없다.
그런데 제임스 하이슬롭 교수가 수집한 심령현상 중에는 특히 눈에 띄는 사례가 있다. 죽음을 앞둔 어느 열 살 소녀가 가족들에게 천사에게는 날개가 없다 라고 단호하게 얘기한 사례다. 또한 이 소녀는 일반 사람의 능력으로는 감히 파악할 수 없는 영적인 세상에 대해서 막힘없이 술술 설명했다고 한다. 제임스 하이슬롭 교수가 인정한 이 놀라운 사례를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자.
데이지 아이린 드라이든이라는 소녀는 천팔백오십사 년 구월 구일에 태어나 천팔백육십사 년 시월 팔일에 사망했다. 이 열 살 된 소녀는 심한 열병에 걸려서 계속 구토증을 겪었고 먹는 음식들은 다 토해내기 일쑤였다. 그리고 어느 날 오후에 갑자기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소녀 데이지는 이상하게도 기뻐하면서도 신기해하는 듯한 얼굴로 방 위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버지가 데이지야 뭘 보고 있는 거니? 하고 묻자 데이지가 대답했다.
영혼을 보고 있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제가 곧 당신의 어린 양이 될 거라고 하세요. 아빠, 저 소리 들리나요? 천사들이 노래하고 있어요. 이 방 전체가 천사들로 가득해요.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와 있다고요.
데이지의 어머니는 딸이 보이는 증세가 분명 범상치 않은 현상임을 깨달았고 곁에서 줄곧 데이지가 하는 말들을 받아 적었다고 한다. 데이지는 앞으로 사 일밖에 더 살지 못할 거라는 진단을 받은 상태였는데 환영을 본 이후 고통은 줄었으며 정신이 이상할 정도로 맑아졌다고 한다. 어느 날의 데이지는 언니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언니, 우린 늘 천사들이 날개를 가졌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틀린 거야. 천사에겐 날개가 없어.
날개는 분명 있어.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늘에서 여기까지 날아오겠어라고 언니가 반문하자 데이지가 대답했다.
천사들은 날지 않아. 그냥 오는 거야. 내가 알리를 생각하기만 하면 그 애가 곧바로 와. 알리는 지금 여기 와 있어.
보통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가리켜 삼 차원 세상이라고 부른다. 이 삼 차원 세상에는 공간의 제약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기까지 가려면 반드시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런데 천국은 삼 차원적 공간을 초월한 차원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하는 데에 어떤 과정도 노력도 필요하지 않다고 한다. 천국은 매우 정신적인 세상인 것이다. 그래서 만나고 싶은 대상이 있으면 그를 집중적으로 생각하기만 해도 그 집중된 생각에 반응하여 대상이 내 앞에 짠하고 나타나는 것이다. 사례 속에서 소녀 데이지는 천사들은 날지 않아. 그냥 오는 거야. 내가 알리를 생각하기만 하면 그 애가 곧바로 와. 알리는 지금 여기 와 있어. 라고 말했다. 영적인 존재들은 걷거나 뛰거나 날지 않는다. 영적인 세상에서는 기본적으로 텔레포트를 사용한다고 한다. 그래서 천사들에겐 날개라는 원시적인 이동수단이 필요할 리가 없다. 날개는 자유를 상징하는 사물이긴 하지만 철저히 삼 차원적인 사고방식에 속하는 사물일 뿐이다.
데이지의 어머니가 남긴 기록에 따르면 죽음을 앞둔 소녀 데이지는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하기도 했다고 한다.
이 세상과 저 세상, 양쪽을 동시에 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가르는 선 같은 건 없어요. 여기와 저기는 함께 있어요. 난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보면서 저 세상의 사람들도 다 함께 보고 있어요. 이게 진실이에요. 엄마도 알리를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애는 엄마 바로 옆에 있어요. 하지만 엄마는 심령의 눈이 닫혀 있어서 못 볼 거예요. 근데 나는 볼 수 있어요.
죽음을 코앞에 둔 상태에서는 다른 차원, 즉 영적인 차원을 보는 능력이 잠시나마 열리기라도 하는 것일까? 이 죽음 직전의 소녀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을 가르는 선 따위는 없으며 이 세상과 저 세상은 함께 있다고 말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관계에 대해서 떠올릴 때 흔히 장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서 좌우로 쪼개진 모습을 떠올린다. 이 세상과 저 세상은 단절되어 있는 모습으로 그려진다. 저 세상의 풍경을 볼 수 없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마 이것은 당연한 사고방식일 것이다. 하지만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 세상과 저 세상 사이에는 어떤 장벽도 없다는 게 자명한 진실이다. 이 세상과 저 세상은 좌우로 양분되어 있는 모습이 아니라 정확히 같은 자리에서 위아래로 중첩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세상이 곧 저 세상이고 저 세상이 곧 이 세상이라는 말까지도 나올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 문장 형식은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다. 바로 반야심경의 구절이다. 반야심경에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구절이 나온다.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직역하자면 물질이 곧 텅 비어있음이고 텅 비어있음이 곧 물질이다 라는 뜻이다. 조금 더 와닿게 풀이해보자면 물질이 자리하고 있는 바로 그곳에 영원함이 자리하고 있고 영원함이 자리하고 있는 바로 그곳에 물질이 자리하고 있다 라고 쓸 수 있겠다. 반야심경을 포함한 다양한 종교경전들은 일상의 차원과 영원의 차원을 분리하지 않는다. 그 둘은 정확히 하나라고 말한다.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정확히 하나라는 진실은 시대와 장소를 불문한 인류의 보편적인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만약 이 내용이 진실이라면 내 몸이 자리한 바로 그곳에 천국도 자리하고 있고 노트북이 자리한 바로 그곳에 천국도 자리하고 있고 책장이 자리한 바로 그곳에 천국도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다. 천국은 마치 투명한 바다처럼 이 세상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것이다. 데이지의 어머니가 동생은 어때 보여? 옷은 입고 있니? 라고 물었을 때 데이지가 대답했다.
우리가 입는 옷 같은 건 아니에요. 하얗고 예쁜 뭔가를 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접힌 데도 없고 바느질한 흔적도 없어서 이걸 옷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아버지가 찬송가의 구절 중 빛으로 된 옷을 입었고라는 문장을 언급하자 데이지가 말했다.
맞아요. 그 가사 그대로예요.
어머니의 기록에 따르면 데이지는 죽음에 관해 이야기하면서도 장차 누리게 될 행복만을 생각하고 있었다고 한다. 어린 소녀에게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이 몸은 이제 낡았어요. 이건 엄마 옷장에 걸린 헌옷이나 다름없어요. 엄마가 헌옷들은 안 입는 것처럼 나도 이제 이 몸을 입지 않을 거예요. 대신 영혼의 몸을 가질 거예요. 아니, 나는 이미 벌써 영혼의 몸을 가지고 있어요.
딱히 천사나 천국이라는 주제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라도 그것들은 뭔가 새하얗거나 빛나는 모습을 갖고 있다고 상상한다. 하얀 옷을 입은 천사, 하얀 구름에 덮여있는 천국. 이것은 천사와 천국에 대한 전형적인 이미지이다. 그런데 그 전형적인 이미지가 인류에게 괜히 심어진 것은 아닌가 보다. 데이지뿐만 아니라 영적 세상을 생생하게 경험한 다른 사람들의 경험담에 따르면 확실히 천사와 영혼들은 빛날 정도로 새하얀 옷을 입고 있다는 얘기가 대부분이다. 영적인 세상에 거주하는 존재들은 기본적으로 하얀색으로 옷을 깔맞춤을 하고 다니는 모양이다. 아무튼 데이지의 어머니는 죽어가는 딸의 정신이 이상할 정도로 맑았다라고까지 표현했다. 데이지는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와중에 횡설수설하는 식으로 영적 세계의 일들을 묘사하지 않았다. 데이지는 그 어느 때보다 초연하고 담담했다고 한다. 그러니 이 소녀의 서술을 가리켜 열 살 먹은 어린애의 터무니없는 공상이라고 섣불리 말할 수는 없는 것 같다. 데이지는 그저 자신의 앞에 생생히 보여지는 일들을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그대로 읊었을 뿐이다. 데이지가 남긴 말들이 하나하나 전부 진실이라면 죽음이란 것은 진정 공포스러운 것이 아니다. 하지만 여전히 죽음이 두렵게만 느껴지는 것은 두 눈으로 유리컵을 보듯이 생생하게 사후세계를 살펴볼 수 있는 능력이 여전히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이리라. 미지의 존재, 불가사의한 존재는 언제나 인간에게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법이니 말이다.